안녕하세요. 연애박사 박전소장입니다. 여러분, 연애를 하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거절을 경험합니다. 그 순간이 얼마나 아프고 자존심이 상하는지 잘 압니다. 고백의 순간 혹은 두근두근 기대했던 만남 뒤 당신이 받은 대답이 예상치 못한 거절의 말이라면요. 마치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들겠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그 거절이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거절당한 순간이 오히려 반전의 순간이 될 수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그 거절을 통해 오히려 더 멋진 남자로 기억되고 여자가 오히려 후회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다면? 이는 그 순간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행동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거절을 당했을 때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매력을 발산할 수 있는 방법, 여자에게 남는 여운을 줄 수 있는 행동과 말들에 대해 연애 전문가의 시선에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현재 누군가에게 거절을 당했거나 그 가능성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있다면 오늘 영상이 그 어려움을 어떻게 다룰지 알려줄 지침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일. 거절을 멋있게 받아들이는 법, 쿨한 남자가 되자. 거절당했을 때 당신의 첫 반응은 매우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거절에 상처받아 불안하거나 초조한 감정을 드러내곤 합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어떻게 받아들이고 말하느냐가 그녀가 당신을 어떻게 기억할지를 결정짓습니다. 예실 차분하고 쿨하게 받아들이기. 만약 여자가 미안하지만 우리 그냥 친구로 지내는 게 좋을 것 같아 라고 말했다고 가정해 보세요. 이때 흔히들 하는 실수는 이런 반응입니다. 왜? 내가 뭐 잘못했어? 혹시 다른 남자가 있는 거야? 이러한 반응은 당황스러워 보이기도 하고 상대를 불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올바른 대답은 차분하고 쿨한 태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솔직하게 말해줘서 고마워요. 저도 솔직히 그런 당신의 모습이 좋아요. 앞으로도 좋은 친구로 남았으면 좋겠네요. 이처럼 상대방에게 솔직하게 거절해줘서 고맙다고 말하면서도 여유 있는 태도를 보이면 그녀는 당신을 성숙하고 멋진 사람으로 기억하게 됩니다. 이. 여자의 거절 속 숨겨진 의미를 파악하고 그에 맞게 대응하기. 여자들은 거절할 때 종종 돌려 말하거나 완곡하게 표현합니다. 그렇기에 남자가 진짜 의미를 파악하지 못하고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면 상황은 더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여자가 말하는 거절 속에 숨겨진 진짜 의미를 파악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예시 여자의 좋은 사람이에요 라는 말에 숨겨진 의미. 여자가 너 정말 좋은 사람이야 라고 말한다면 이는 보통 내가 찾는 남자는 아니에요 라는 의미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때 부정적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이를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흔히 실수하는 반응. 좋은 사람이 많은데 왜 나는 안 돼? 올바른 반응. 그렇게 좋게 봐줘서 고마워요. 저도 당신에게 좋은 기억이 되었길 바라요. 이렇게 담담하게 감사의 말을 건네면 그녀는 당신의 성숙함에 놀라게 될 것입니다. 또한 담담하게 받아들이는 태도는 당신이 더욱 자신감 있어 보이게 만들고 오히려 매력을 더해줄 수 있습니다. 예시 삼. 요즘 너무 바빠서 의 이면을 읽는 법. 요즘 너무 바빠서 만나기가 힘들 것 같아요. 라는 말은 대개 당신에게 관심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때 대부분의 남자들은 어떻게든 그녀와 만날 시간을 확보하려고 애쓰지만 이럴수록 상대방에게 부담으로 다가갈 수 있습니다. 올바른 대답. 바쁘게 살고 있는 모습이 보기 좋네요. 저도 요즘 바쁘게 지내고 있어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기회가 된다면 편하게 연락 주세요. 이렇게 쿨하고 여유롭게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준다면 그녀는 이 남자 참 쿨하고 매력적이네라고 생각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 거절의 순간 여운을 남기는 마무리 대화법. 거절의 순간에도 어떻게 마무리 대화를 나누느냐가 중요합니다. 상대에게 여운을 남기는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당신의 마지막 한마디로 인해 그녀는 이 남자를 놓치는 게 맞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될 수도 있어요. 예시 사. 궁금증을 유발하는 마무리 말. 저의 진짜 매력을 알게 되는 날이 올 거라고 믿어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뵐 수 있길 바라요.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하면서도 당신의 매력을 드러낼 수 있는 한마디를 남기면 그녀는 나중에라도 당신에게 다시 관심을 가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사. 거절 이후에도 당당함을 유지하기. 거절당했다고 해서 당신의 태도나 자신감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 오히려 그런 순간에 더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해요. 나는 내 자신을 사랑하고 내 가치가 있다고 믿는다. 이러한 자신감을 그녀에게 보여주면 그녀 역시 당신의 진정한 가치를 다시 보게 될 것입니다. 예시 오. 밝고 긍정적인 태도로 일상 살아가기. 거절을 당한 뒤에는 무조건 우울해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밝은 모습으로 일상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자기 개발을 통해 더 멋진 모습을 만들면서 자신의 가치를 높이세요. 요즘 새로운 취미를 시작했는데 정말 재밌어요. 덕분에 매일매일이 즐겁네요. 당신이 거절 후에도 활기차고 당당한 모습을 보여준다면 그녀는 오히려 그 순간 당신에게 더 관심을 갖게 될지도 모릅니다. 오. 거절 후에 더욱 멋진 모습으로 변하기. 거절 후에도 자신을 가꾸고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운동을 통해 건강한 몸을 만들고 자신감을 키워보세요.
이런 변화들은 당신의 삶의 활력을 불어넣고 더욱 매력적인 모습을 만들게 해줍니다. 예시 육. 자기 발전을 통한 긍정적인 변화. 거절 후에 변화하는 모습을 그녀에게 자연스럽게 보여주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운동을 시작해 건강한 몸매를 만들거나 새로운 스타일의 옷을 입고 자신을 꾸미는 것, 에스엔에스에 긍정적인 활동을 공유하며 활기찬 모습을 드러내기. 이러한 자기 발전을 통해 그때 내가 이 남자를 왜 거절했지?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 수 있습니다. 육. 자신감 넘치는 태도로 여성에게 어필하기. 여자는 자신감 있는 남자에게 자연스럽게 끌리게 되어 있습니다. 거절당했다고 해서 자신감을 잃으면 그 순간부터 당신은 매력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거절당한 상황에서도 여유롭고 당당하게 행동하는 남자는 누구에게나 매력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시 칠. 자신감 있는 말투와 태도 유지하기. 상대방을 만났을 때 웃으면서 인사하기. 오랜만이네요. 잘 지내고 있죠? 저도 요즘 너무 바쁘게 지내고 있어요. 상대방에게 우울한 모습이 아닌 밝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면 그녀 역시 당신에게 다시 한번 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결론: 거절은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 거절은 우리의 자존감을 상하게 하는 어려운 경험이지만 이를 받아들이고 올바르게 대처한다면 오히려 더 큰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당신이 거절의 순간에도 당당하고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녀는 오히려 당신을 다시 돌아보게 될 것입니다. 거절은 끝이 아닙니다. 그저 시작일 뿐 당신의 진정한 매력을 보여줄 기회입니다. 거절당했다고 해서 좌절하지 마세요. 더 멋진 당신이 되기 위해 이 순간을 사용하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중년 연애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이론은 충분히 알았으니 실천할 시간입니다. 샤워 후에는 상쾌한 샤워, 코롱을 뿌리고 은은한 향수로 매력을 더해보세요. 다우니로 깔끔하게 세탁한 옷과 손톱, 코털까지 완벽하게 정리해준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매력적인 만남을 향해 당당하게 출동해보세요. 여러분의 중년 연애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댓글로 시청 시간이 전혀 아깝지 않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앞으로의 모든 일이 술술 풀리실 거예요. 혹시 댓글을 안 남기시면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참고로 이번 영상은 최신형 노트북으로 제작되었다는 점 잊지 마세요.